대통령이 발언하면 곧장 감사가 뒤따랐습니다.
자기들만의 카르텔을 구축해서 이권을 나눠 먹는 구조는 철저히 타파해야 합니다.
윤석열 정부 3년 내내 전 정권 주요 사안과 인사에 대한 감사가 전방위적으로 벌어졌습니다. 감사원이 윤석열 정부의 돌격대라는 뼈아픈 비판이 제기됐습니다.
뭐 예를 들면 뭐 서해 감사나 통계 감사, 선관위, 그리고 또 사교육 카르텔 뭐 이런 것들이 뭐 대통령이 뭐 한 말씀 하시거나 아니면 또 뭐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런 게 좀 전 정부에서 좀 시끄러웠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직권으로 하는 감사사항들이 특히 논란이 많았는데, 지금 정치적으로 논란이 있는 감사들은 다 어떤 그 용산이 관심이 있는 사항을 감사원 우리 유병호 사무총장이 적극적으로 알아서 한 사항들이 많다는 게 평가입니다.